딴꿈양식장에서 이번에 참여하게 된 것은 예술로 지은 밥상이고요. 저희는 이 강상면 세월리를 중심으로 예술활동을 하고 있는 1인 가구들이 모였습니다. 예술가들이 모여서 이 팀을 구성하게 되었습니다.
그 마을에 혼자 계신 분들, 그다음에 뭐 이런 이야기들을 듣고 같이 혼밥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 그 외롭지 않은 또 같이 할 수 있는 이런 프로그램에 그 내용이 너무 좋아서 참여하게 됐습니다. 이 사업에 같이 참여하게 되어서 좋았던 점은 조금 더 이렇게 그 평소에 새로운 친구와 그다음에 새로운 이웃을 같이 이렇게 알게 되었고, 또 그분들의 어떤 애환이나 그 여러 가지 그 상황들을 같이 공유하게 되고, 그래서 또 우리 요번에 운동을 좀 이제 연배가 좀 있으신 분들은 건강을 걱정하는 분들은 이제 산행을 같이 하자든지 뭐 이런 식으로 또 거기서도 또 소모임이 만들어졌고, 그리고 또 마을 행사나 이후에 어떤 그런 참여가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공동체가 형성이 되어서 아주 좋았습니다. 이런 프로그램이 요번에 처음 그 장년층, 노년층을 위한 프로그램 처음이라고 들었어요. 근데 그 다양한 그 각기 계층의 그런 분들을 위한 봉사는 분명히
이게 하루 종일 하는 물건이 고추장이에요. 며칠씩 저으라는 거예요. 소금을 먼저 넣어서 녹여버리고 그 다음에 메주가루를 뜨거울 때 넣으면 그게 이제 냄새가 나가요. 뜨거운 데서 고춧가루를 넣으세요. 이해가 되시겠죠, 그것도?
네.
예.